현재 이 아파트가 경매로 1,000만원에 진행 중인데요. 왜 이렇게 저렴한지, 또 이 아파트에 대해 어떤 점을 알아두셔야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파트의 기본 정보를 살펴볼까요? 동해 새로미 아파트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천읍 세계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는 178세대로 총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 6층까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2년 2월 26일로 약 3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면적은 다양하게 제공되지만 이번에 경매로 진행 중인 아파트는 29평형입니다. 방은 3개이고 욕실은 1개로 가족이 거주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군 정보를 보면 아파트 인근에는 오천초등학교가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점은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게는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이 아파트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천읍의 신흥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변에는 주택, 학교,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어 생활 편의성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아파트의 가격이 이렇게 낮아졌을까요? 처음 감정가는 3천만 원이었지만 현재 1,000만 원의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에서 8월 19일에 경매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날에 낙찰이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최근 5월 1일 같은 평형의 아파트가 1,500만원에 매매 거래되었습니다. 작년에는 같은 20평형 아파트가 3천만원에 거래되었지만 올해 들어 가격이 반토막 나 1,500만원에 거래된 것입니다. 이런 하락세는 부동산 시장의 어려움과 이 지역의 특수성 때문으로 보입니다. 흥미롭게도 같은 평형이라도 층수에 따라 2,500만원에 거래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부동산 사무소에서 진행되는 가격은 4,600만원으로 경매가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격 차이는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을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세 시세는 3천만원이라고 하지만 현재는 2천만원도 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 전세 사기 문제가 많아지면서 월세로 전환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월세 시세는 보증금 300만원, 월 임대료 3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아파트에는 임차인이 없으며 현황 조사서에 따르면 출입문에 안내문을 남겨두었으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경매에 참여하실 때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정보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참여하는 것이 좋겠죠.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이지만 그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동해 새로미 아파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의 현황과 시장 상황을 잘 이해하고 경매에 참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